초콜릿과 커피로도 채워지지 않는 월요일의 활력.
누가 내 활력을 채워주지?
청년재직자 내일 채움 공제. 청년과 사장님이 공동으로 적립하면 정부가 1,080만 원을 더 지원. 5년 만기 시 3천만 원 무조건 수령은 물론 소득세 50% 감면까지.
통장에 돈이 꽂히니 활력이 샘솟는걸.
청년재직자 내일 채움 공제로 활력 채우세요.
청년재직자, 중소기업, 정부가 공동으로 공제금을 적립하고 5년 공제 만기 시 적립금 전액을 청년재직자가 수령합니다. 정부는 최초 3년간 1,080만 원을 적립하며 기업과 청년재직자는 5년 동안 일정 금액 이상을 적립해야 합니다.
젊은 사원들과 어울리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는군.
술잔으론 채워지지 않는 세대 차이. 청년재직자 내일 채움 공제. 청년과 사장님이 공동으로 적립하면 정부가 1,080만 원을 더 지원. 세액공제와 중기부 지원사업 가점은 물론 멋진 사장님 이미지까지.
사장님, 제 술 한 잔 받으시죠. <laughs> 이런 청년 인재들과 함께하니 든든합니다.
청년재직자 내일 채움 공제로 젊은 감각 채우세요.
청년재직자, 중소기업, 정부가 공동으로 공제금을 적립하고 5년 공제 만기 시 적립금 전액을 청년재직자가 수령합니다. 납입금 전액 손비 인정 및 25% 세액 공제 혜택과 더불어 중소벤처기업부 49개 지원사업 평가도는 선정 시 우대합니다.
연인과의 폭풍 이별에 대책 없이 시린 옆구리.
텅 빈 내 마음 이제 누가 채워주지?
청년재직자 내일 채움 공제. 청년과 사장님이 공동으로 적립하면 정부가 1,080만 원을 더 지원. 중소 중견기업에서 1년 이상 재직한 34세 이하 청년 재직자라면 지금 바로.
내 배가 부르니 인류애가 차오르는군.
청년재직자 내일 채움 공제로 옆구리살 채우세요.
청년재직자 내일채움공제의 가입 대상은 중소기업 1년 이상 재직 중인 34세 이하 청년이고 군 제대자는 복무기간만큼 연령을 추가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기존 내일채움공제에 가입된 청년재직자의 전환 가입이 가능합니다.